빨리 뾰루지 붉음증이 사라지도록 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피부닥터 고영민 원장입니다. 살아가면서 얼굴에 트러블 한번 안 생기시는 분은 아마 없을 겁니다. 하루 종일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고 집에 와 피곤해서 얼굴에 클렌징을 하지 않고 쓰러져 잤을 때, 아님 과음 후 아침에 일어나니 얼굴에 뾰루지 또는 여드름이 한두 개 나와 있는 경우 한 번쯤 겪어보셨죠? 이럴 때는 이 한두 개 뾰루지 때문에 병원에 가기도 그렇고 그대로 놓아두자니 붉은 자국이 오래가서 외모에 신경이 쓰이고 참 난감하죠. 오늘은 이 뾰루지가 생긴 원인과 생겼을 때 간단히 집에서 빨리 뾰루지 붉음증이 사라지도록 하는 쉬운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테니 잘 기억해 두셨다가 뾰루지가 났을 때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얼굴에 붉은 뾰루지가 같은 게 한두 개 생겨 있다면 이게 뾰루지일까요? 아니면 여드름일까요? 궁금하시죠? 뾰루지는 모낭의 세균이 침범해 생기는 급성 화농성 염증을 뾰루지라 하고, 그 반면에 여드름은 모낭에 피지가 가득 차 있고 여기에 여드름균이 번식하여 생긴 염증을 여드름이라 합니다. 그래서 여드름은 외부에서 보면 가운데 하얀 피지가 보이고 짜면 하얀 피지가 빠져나옵니다. 반면에 뾰루지는 전체적으로 붉게만 보이고 짜도 아무것도 안 나오거나 어, 약간의 진물만 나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이 뾰루지는 왜 생길까요? 원인은 다양하나 스트레스, 충분하지 않는 수면, 잘못된 식습관, 너무 잦은 세안, 피부에 맞지 않는 화장품, 과한 음주, 여성의 생리 등이 주된 원인이 됩니다. 그럼 아침에 일어나니 갑자기 붉은 뾰루지가 얼굴에 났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학교도 가야 하고 회사 출근도 해야 되고 저녁에 중요한 약속도 있는데 스트레스 받죠? 뾰루지를 금방 사그라들게 할 수는 없지만 뾰루지 붉은기라도 완화시켜 화장으로 커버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럼 어떻게 해야 빨리 뾰루지 붉은기를 가라앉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 한두 개 뾰루지나 여드름이 생겼을 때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뾰루지가 생긴 부위를 쿨링 시켜주는 겁니다. 얼음 한두 개를 얇은 천으로 싸서 뾰루지 부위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대주고 오 분 정도 쉬고 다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대주기를 반복하는 겁니다. 뾰루지는 균에 의한 염증이므로 염증 부위 쿨링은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염증 주변 붉은기를 줄여주게 됩니다. 두 번째는 차가운 오이를 잘게 썰어 뾰루지가 생긴 부위에 팩을 해주는 겁니다.
오이의 진정 효과와 쿨링 효과가 동시에 적용돼 뾰루지의 붉은기를 빨리 가라앉게 해줍니다. 세 번째는 집에 상비약으로 보관 중인 아스피린을 세 개에서 네 개 갈아서 물에 섞어 반죽을 만든 후 뾰루지를 덮을 만큼 크기로 만든 후 포셋 등을 이용해 염증 부위에 올려두고 굳어질 때까지 둡니다. 이 아스피린 주된 성분인 살리실산은 항균작용과 홍조를 진정시키는 기능이 있어 뾰루지의 염증을 치료해주고 주변의 붉음증을 빨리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시중에서 살리실산 스팟 트리트먼트 이런 제품을 하나쯤 구매해 놓았다가 뾰루지나 여드름이 하나씩 생기면 그 부위에 발라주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티트리 오일을 물에 일 대 십으로 희석해 면봉으로 뾰루지가 생긴 부위에 찍어 바르거나 티트리 오일을 천연꿀 한 스푼에 두세 방울 섞어 역시 면봉으로 뾰루지에 찍어 바르면 붉음증이 빨리 완화됩니다. 아니면 티트리 오일 두, 두세 방울을 알로에베라 젤에 섞어 뾰루지에 찍어 바르는 것도 좋습니다. 이 티트리 오일은 항균작용과 진정작용이 뛰어나 뾰루지를 빨리 완화해주고 붉음증을 빨리 개선시켜줍니다. 뾰루지가 완전히 가라앉는 데는 며칠 걸릴 수는 있지만 제가 설명해드린 방법으로 뾰루지의 붉음증을 응급처치하면 보다 빨리 뾰루지 붉은기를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뾰루지가 가끔 생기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